드래곤 빌리지를 실행하고 있는데요.
제주국에 춤추고 노래하는 게
지금 제가 돈이 없어요.
그렇지.
제 헬드래곤이랑 번개고룡, 청룡, 자룡, 고대신용 캡슐이 있는데 캡, 고대신용 캡슐이 사십 렙이에요. 그래서
햄버거가 늦게 나온다거나 하는 문제가 생기면
얘 십 년 각성을 할 수 있겠는데, 그게 제가 왜 못한 거냐면 각성에 필요한 페르시온 결정이 부족해요. 그래서 페르시온 결정을 모으려고 지금 노력 중입니다.
내 작품에는 노래가 하나도 안 나오는데.
네, 지금 제가 사십 렙에서는 더 이상 올릴 수 없는 걸로 알아요. 음,
와우, 내 작품에 출연하고 길게 줄을 서 있구나.
그래서 지금 교배로 하-, 교배도 하고 싶고 막 그렇고 막 그런데 지금 제가 아, 지금 뭐 할 게 없어요.
네가 혼자 다 해.
헬드래곤 있잖아요. 지금 제가 여기 동굴 안에
징징이와 함께하는 노래하고 먹는
여기에는 헬, 그래, 헬, 헬 변신 캡슐이 있거든요.
여보세요?
지금 얘 헬드래곤, 얘, 얘를 캡슐로 만들어주는 건데 지금 얘가
왜 앉아도 돼요? 어둡게 해주세요.
사십 렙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검정 다이너소 검정 다이너소
아니, 삼십 렙인가?
검정
그리고 제가 방랑상인이 있, 있어서요. 지금 제가 헤라클레스곤도 있었고 자룡도 있었는데 지금 자룡이 있죠? 지금 자룡을 여기서 산 겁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지금 이거를 만들고 있어요. 헬드래곤 이거 캡슐, 캡슐 만들려고.
노라는 열심히 일하는 조건으로 집게리아란 가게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하는 일은 바보들한테 혈관을 막히고 심장이 멈추는 쓰레기 음식을 아주 비싼 가격에 파는 거였지요.
네, 좀 시끄럽죠? 지금 티비 소리가 떴어요. 지금 그린페어리가
드세요, 리틀 제이요.
그린페어리가 나한테 깝치고 있어요.
술 먹으면 손이 뜨거네.
아, 어휴. 지금 피로도가 다섯 개밖에 없는데 제가 등급이 지금 이거 등급이 이 정도예요.
케첩이 없어요?
재미 좀 이 정도인데 공격력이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아, 아! 헬드래곤이라 그렇지. 얘한테는 방어, 얘가 다 방어인데 공격력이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지독한 구두쇠입니다.
아, 무슨.
아, 사장님 이거 연극이잖아요.
지금 제가 이게 드래곤 빌리지가 어떤 친구가 같이 한, 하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게 지금 하는 친구가 그 누구지? 유난이라는 친구예요. 유난이는 저보다 등급이 한, 두, 이 등급 더 높은데 여기에 친구 등록이 있어요. 윤짱그만 유난이에요. 지금 니플하임 새로운 것도 있고요. 다크프로스티 다크프로스티 있잖아요. 얘가 캡슐이 됐고 얘도 고대 신용 캡슐인데 아직 삼십 렙밖에 안 돼서. 그리고 흑룡도 있습니다. 지금 얘가 제, 제 친구인데요.
고마워. 그 정도면 됐어.
아, 여기 있네. 도감도 완성도 삼십삼 마리 달성. 얘, 얘가 <clears throat> 얘가 그거 뭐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얘 이거 달성하면요, 내 흑룡을 주는데요. 지금 얘가 달성을 해서 흑룡을 받은 겁니다. 그리고 얘가 레이드, 레이드를 읽으면 주, 주는 거예요. 얘는 어떻게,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사나에는 그냥 알로. 다크프로스티 너무 얻기 힘든데 <laughs> 캡슐까지 만들었으니 너무 부럽다. 지훈이 복수라는 사람도 있어.
만족스럽지 못했습니다.
이게 제, 제가 핸드폰을 사기 전에 아빠의 핸드폰으로 드래곤 빌리지를 했었거든요. 그, 그게 바로 이 아빠 핸드폰에 있는 드래곤 빌리지입니다. 근데 제가 그때는 드래곤 빌리지를 진짜 못했거든요. 그래서 드래곤이 다 이십 렙 이하 아니면 이십 렙 있는데 거의 다가, 거의 다 그거거든요. 거의 다 이십 렙 이하거든요.
연극 무대의 매력에 빠지는 바람에
여기서 이 윤짱도마가 유난히 제 친구라고 했죠. 근데 그 형이 바로 치토스 일이삼사가 바로 이 사람, 이 유난히 형입니다. 근데 쩔어요. 금호드래곤 캡슐 삼십오 렙, 흑룡 캡슐 삼십오 렙, 아 얘가 삼십팔 렙, 얘 삼십오 렙, 레드 와이번 삼십삼 렙, 해태 드래곤 삼십일 렙 캡슐이에요. 다 지금 여기까지가 다 캡슐. 얘 보네드 이십이 렙, 백룡 캡슐 삼 렙, 카멜레온 캡슐은 아닌데 삼십이 렙, 베네지 이십 렙, 쥐네 드래곤 이십사 렙, 하이페리곤 삼십일 렙, 블러디네이트 네이트 삼십삼 렙, 머드, 머스타드 해머 십육 렙, 돌연변이 베네지 구 렙. 근데 얘 돌연변이 베네지와 여기 베네지 있잖아요.
파이어! 드든 드든.
야, 조용히 좀 해봐.
아니, 다이노 포켓몬을 한다고. 퐁퐁.
그리고
아하.
그리고 또 플라워 드래곤 십육 렙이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지금 모르겠고 얘는 등급이 좀 낮다. 그 형이 짝드래곤 좋다고 해요. 그리고 네온 드래곤도 있는데 꽤 멋지네. 일레마도 있는데 얘는 일 급이에요. 와, 저도 이 형이 되고 싶다. 백룡에다가 흑룡 캡슐 이렇게 두 개. 우와, 미션 있잖아요. 여기에 아까 그거 음, 어 여기 있다. 도감도 완성. 이거 이게 흑룡 주는 건데 아까 그 유난히는 이거밖에 못했잖아요. 근데 그 형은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두 개를 얻었어요. 잠시만. 그리고 아, 세 개 했네. 천만 원까지 얻었는데 승천했나봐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희귀한 건가? 이런 재미. 또 다크닉스한테 이겨서 주는 것 같은데 저도 한 개 얻었어요. 다크닉스한테 이겨서 어둠의 상자를 열어서 얻는 건가? 그런 거 있는데 이 형은 세 개 넘게나 이렇게 있어요. 아, 좋겠다. 금호 드래곤이 제일 레벨이 높은 것 같은데. 금호 드래곤. 잠시만, 이거 캡슐은 우와. 금호 드래곤이 무슨 레벨이 무슨 음, 금호 드래곤. 금호 드래곤. 금호 드래곤이 어딨지?
금호드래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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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호드래곤! 어, 여기 있네. 금호드래곤. 오, 오, 금호 멋진데. 여기 이렇게 얼굴 있죠? 얼굴 똑같아요. 그 다음, 와, 짱 귀엽다. 귀엽지 않아요? 근데 헬드래곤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상상도 못하죠. 제가 지금 헬드래곤 얘 각, 얘를 지금 만들기 그렇게 되거든요. 얘가 지금 각성이고 얘가 캡슐 각성입니다. 얘가 이걸 좀 해봐서 아는데요. 지금 고대 신용 각성을 만들기 음, 한 멀었어요. 하지만 거의 만들기 몇 초 직전. 아니, 어쨌든 만들기 어려워요. 됐다 어려워요. 진짜 어려워요. 진짜 real ultra super 캡슐 진짜 진짜 리얼. 그만큼이나 어렵다는 거죠. 하... 또 여기는 이거는 이거 그거 뭐였더라? 우승컵 주는 겁니다. 오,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이 형이 되게 오래 해서 이렇게 별, 별 두 개 <gasps> 등급 진짜 많은 거예요, 이건. 그래서 제가 이거 모두한테 전기를 보낼 건데요. 어떤, 어떤 전기를 보낼지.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딩동댕동 도시락 솔파미레 도. 제가 지금 이걸 코카콜라를 더 오래 할 수 있는데 지금 너무 시청자분들을 위해 이렇게 짧게 했습니다. 야, 보내. 빨리 보내줘라. 보내줘라. 예. 친구한테 전기를 보냈습니다. 오, 깜짝이야. 예, 저도 있는데요. 아직 육십 퍼센트 안 됐어. 좋았어. 버프 여보야. 어쨌든 오늘은 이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